네, 시청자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딸바보 낚시꾼입니다. 아, 오늘 십이월 십일 토요일입니다. 마음이 좀 많이 급합니다. 오늘 회사에 일이 있어서 출근을 좀 했었고요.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이제서 낚시를 출발을 합니다. 어디 먼 곳으로 갈 수는 없는 시간이고요. 아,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보팅 낚시를 계획을 하고 집에서 나왔습니다. 십이월이 되다 보니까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지죠. 아, 오늘도 밤 기온이 영하 삼 도, 아산 지역에 영하 삼 도, 사 도 정도 예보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보팅 낚시는 더 가고 싶어도 못 갈 것 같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보팅 낚시 계획을 잡고 나왔습니다. 도고저수지로 가서, 어, 배 띄울 수 있는 여건만 되면 바로 배를 띄워서, 어, 올해 마무리하는 보팅 낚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아, 벌써 날이 어둑어둑해지는데요. 아, 야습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갈 겁니다. 뭐 예전에도 그랬듯이 도고저수지는 밤낚시보다는 아침 낚시를 보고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, 아, 빨리 들어가서 보트 펼쳐서 자리 잡고, 어, 뭐 저녁에는 좀 휴식을 취하고 내일 오전, 음, 낚시를, 어, 목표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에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자, 도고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저기 보팅 낚시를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. 음, 어쨌든 빨리 보트 여기서 피고 포인트로 들어가서 낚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급하네요. 자, 보트를 한번 펴볼까요? 자, 나와주세요. 으쌰. 방향을 쪽 방향이시여.
오늘은 뭐 바람이 세고 이러진 않겠지? 가만 안 둘게요. 그래버리면 아, 영하의 날씨에 보팅하는 사람이 저만 있는 건 아니네요. 예. 아, 낚시꾼들의 이 열정은 대단합니다. 아, 바쁘다 바빠. 정신이 없다. 정신이 없어. 자, 미친 거죠. 이 시간에 이 날씨에 여길 들어와서 배를 피고 있다라는 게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. 네? 제정신이 아니에요. 제정신. 와, 나도 너 나지만 저분도 대단하시다. 이 날씨. 존경스러운 분인데? 대단한 열정이지 않습니까? 예? 이 영하의 날씨에 좋게 말하면 대단한 열정이고요. 안 좋게 말하면 미친 짓이죠. 미친 짓. 낚시에 미쳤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맨정신이면 이렇게 못합니다. 으쌰. 아, 마음이 급하니까 더 안 되냐 왜. 느긋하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, 주말에 일이 생겨갖고 말이죠. 근데 또 먹고 살려면 해야죠. 어쩌겠습니까? 예? 만사 다 제껴놓고 낚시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예? 낚시에서 먹고 살 수만 있으면 낚시에서 먹고 살고 싶죠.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. 보트까지는 다 폈고요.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자, 텐트를 얹으겠습니다. 음, 여기 도고저수지 현재 수위는 만수입니다. 만수위. 예. 저 건너에서 보팅 낚시 하고 계시는 분이 저를 속으로 엄청 욕을 하실 거예요. 예? 저 미친놈이라고? 이 시간에 들어와서 저 뭐하는 짓이냐고. 아, 우리 회장님 이럴 때 꼭 여보세요? 가려지나? 이거 있어야 되지. 이거 있어야 되지. 의자 있어야 되지. 아, 짐도 더럽게 많아요. 으, 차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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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시려. 젖은 발 좀 닦고요. 아, 갑니다. 사장님, 입질 좀 받으셨어요? 입질 좀 받으셨어요? 수심 일 미터 넘게 나오죠? 이 점 오 미터요. 자, 포인트에 들어와서 대충 낚싯대만 깔아놨습니다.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요. 아, 앞쪽에 수몰나무 밭 쪽으로 들어왔는데 바닥이 찍히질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낚싯대 대략적인 길이로 해서 수초가 그나마 바늘 없이 봉돌만 달고 던졌을 때 들어가는 자리 근처로 해서 길이 맞춰서 낚싯대를 펼쳐놨고요. 현재 지금 낚싯대는 여덟 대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어차피 밤낚시를 하러 들어온 게 아니라 내일 아침 낮낚시를 하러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녁 식사하고 일찍 휴식을 취하고 어, 내일 아침에 아침 낚시부터 시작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날씨가 엄청 많이 춥습니다. 일단은 지금 뭐 발끝이 시리고, 예, 입김이 나오고, 낚싯대를 이렇게 들어보면 낚싯줄이 바로바로 옵니다. 어, 지금 현재 기온은 영하 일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영 도에서 영하 일 도 정도. 저녁 식사를 하고 몸을 좀 녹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낚싯대 어렵게 어렵게 펼치느냐고 시간이 좀 많이 흘렀고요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. 저녁 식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오늘도 뭐 먹으러 온 거예요. 네. 괜찮아요. 이 영하의 날씨에, 네. 한밤중에 저수지에 와가지고 낚시는 뭔 낚시입니까? 밥이나 먹는 거죠. 네. 밥이나 먹고 좀 쉬었다가 한, 한잠 푹 자고 낚시는 내일 아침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저녁은 뭘 먹을 거냐? 아, 조명빨 잘 봤나?
이 뭔 개소리야!
응? 오늘 저녁은 뭘 먹을 거냐 하면, 아, 우리 회장님께서 뭘 싸주셨나? 오, 아, 이게 뭐지? 이게 이겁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순살 고추장 닭갈비? 네, 뭐 그거랍니다. 네. 맛있게 생겼어요. 요걸 한번 먹어보죠. 왜 이렇게 조용조용 말을 하냐고요? 옆에 낚시하시는 분 계시잖아요. 저 혼자 있는 것도 아닌데 막 떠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이게 매너가 아니잖아요. 음. 낚시꾼이 이게 매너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. 아, 근데 예상하고 좀 다른 게, 에, 여기가 제가 여름에 들어와서 낚시를 할 때 바닥에 수초 때문에 고생을 좀 했잖아요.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 바닥에 수초들이 다 삭고 없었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아니네요. 여름에 왔을 때랑 똑같아요. 바닥이 안 들어가요. 지금 목줄을 몇 번 해먹은지 모르겠어요. 자, 순살, 고추장, 닭다리, 뭐, 뭐였죠? 네, 아무튼 그거 입고 있습니다. 이제 비주얼이 살아나죠. 아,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이거 요리하려니까 비주얼이 싹 이제 살아나죠. 자글자글 익어가고 있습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십이월 십일일 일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, 뭐 따뜻하게 푹 잘 잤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아침 낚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제 껌껌할 때 들어와서 포인트 전경 제대로 못 보여드렸죠. 포인트 전경 한번 보여드리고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낚시를 할 포인트입니다. 여름에 들어왔을 때 하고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. 예. 이제는 좀 뭐랄까요, 삭막해 보인다고 할까요? 어, 스몰 버드나무들이 잎이 다 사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좀 삭막해 보이죠. 어, 아침에 낚싯대 꽁꽁 얼어 있는 상태고요. 여기가요, 음, 지금 보니까 저의 hot place가 아니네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여기가 아닌가 봐요.
이 뭔 개소리야!
밤에 들어왔을 때는 저 앞쪽에 스몰 버드나무 가지 사이가 열려 있어서 랜턴 비춰보고 제자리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. 저 옆에 골창이네요. 그러니까 제가 작업해놨던 바닥을 아무리 찾으려 해도 안 찾아진 거죠. 아, 머릿속이 지금 많이 복잡합니다. 아, 지금이라도 대를 걷고 제자리로 옮겨야 될지. 아, 살림살이 겁나 많은데. 아, 씨. 어젯밤에 밑밥도 뿌려놨는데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. 예. 고기를 잡으러 온 게 아니잖아요. 낚시를 하러 온 거지. 예. 낚시를 할 거면 만족스러운 낚시를 해야죠. 지금 정리해서 이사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죠. 여기죠. 에? 이 자리가 내 자리인데 엄한 데 가서 삽질을 한 거 아닙니까? 참.
자, 귀찮음을 무릅쓰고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. 여름에 보여드렸던 저의 hot place로 이동을 했고요. 음, 이 자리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수초 작업해 놓은 바닥을 어느 정도 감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좀 빠르게 대편성을 해서 오전 낚시 입질을 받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낚싯대는 요거 여섯 대만 가지고 어, 진행해 보겠습니다. 뭐 진행이나 마나 어차피 기다리는 거죠. 에. 밑밥을 또 쳐야 되는 거야. 어떻게 되는 거야. 아 진짜. 아, 바람 안 좋아요 이거. 바람이 점점 세집니다. 불안하게. 이씨. 또 이제 포인트를 제대로 잡으니까 바람이 시기를 해요. 어. 딸바보 낚시꾼 분명히 얘기했어요. 고기를 못 잡는 건 상관없다고. 그렇지만 낚시를 못하게 하는 거는 안 좋아요. 그러지 마세요. 아, 도고지에 와서 이 삽질을 하는 바람에 속상하다 이거 진짜. 배신하지 않는 도고지에서 꾼이 삽질을 하는 바람에, 예, 낚시가 힘들어진 겁니다. 저수지가 저를 배신한 건 아니에요. 아, 황금 같은 아침 시간대를 자리 옮기느냐고 다 허비하고, 어제 밤에는 엄한 데다가 밑밥만 잔뜩 뿌려놓고, 아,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아, 또 시끄러운 애들 때로 몰려가네요 또. 쟤네는 날아가기도 힘들 텐데 왜 저렇게 떠들면서 날아가죠? 심심해서 그러나?
이 뭔 개소리야!
자, 도고 펜션에 와서, 경치 좋은 도고 펜션에 와서 하루 저녁 잘 먹고 잘 자고 힐링하고 갑니다. 뭐 딸바보 낚시꾼 영상 고기는 없지만 아늑함과 힐링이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시고요. 다음에는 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